요즘은 방이 없어가지고 이스테이트 하기도 힘든데 이거 총 뭐야 이거 신내 나는데? 아, 나 좀비야? <laughs> 아, 나 좀비구나. 아니 여기 어차피 다 봇이라서 뭐 그냥 얘 그냥 뭐 다 잡으면 되는 거죠 뭐. 보좀비 온라인이기 때문에. 나이스, 떨어졌다. 무슨 불꽃 축제 왔냐 이 새끼야. 불꽃 축제 왔어 이 새끼들아. 뭐하노? 벌써 라운드 중반이야. 너무 스게임이야. 좀 생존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진짜. 아, 부디 하나만 주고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? 야, 초반에 잡아 족치자 그냥. 이거 족치고 명당으로 들어가. 야, 야, 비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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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발. 또 길막하려고 하네 이 새끼들. 이거 패급 아니가. 다같이 생존을 해야지 길막하려고 그러면 어떡해. 가보자. 일 킬이라도 해보자. 아, 야, 이거 이렇게 못하는 거 아니야? 어시라도 먹어야 되나? 아니 근데 왜 이렇게 부디 안 좋아 보임 님들? 이거 맞아? 아, 나이스 킬. 부디 좋잖아 원래. 이거 아닌데? 어, 나이스 킬. 할만하다 할만하다 막만하다 막만하다 막. 야 씨발. 눈폭 조심해. 이거 확 삭혔거든? 나이스. 어, 야, 야, 올라오겠다. 옆에 오는 거 막아. 아, 근데 이거 뿌리지 말아봐. 아, 씨발 정신없어. 아, 진짜로. 아, 이제 슬슬 명당 옮겨야 돼. 지하실 쪽으로. 얘들아, 이거 못 버틴다니까? 내가 보기엔 아직도 이 명당 옮길 생각이 없어 보이거든요 애들이. 근데 지하실이 <laughs> 안 모이잖아 문제가. 여기 또 좀비잖아 이 새끼 이거. 야, 나한테 붙는 거 보소. 너 뒤질라고 작정했냐? 작정했어 이 새끼야. 작정했어 이 새끼야. 피었다. 나이스. 대가 대가리. 그렇지. 아니 문제가 뭐냐면은 이거 너무 저기 원툴이야 애들이. 어? 좀 더 제대로 갈 필요가 있어 이거는. 피었다. 나이스. 카스 앗 헤드. 나이스. 헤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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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 뭐야. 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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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도 좀비 있어. 뒤 뒤에도 좀비 있어. 아, 잡는 건데. 아니 너무 스겜이야 게임이. 명당 이거 바꿔야 된다니까. 아, 암터치 괜찮다. 이거 지하가 맞아 진짜. 얘들아 지하로 와 지하로. 야, 여기 진짜 막아보자 얘들아. 할만하다. 어, 좀비 졸라 감염 많이 당하는데? 이거 맞아? 얘들아 무기 좋은 거 들어야 돼. 오케이 오케이. 그런 것도 좋아. 에보에다가 좋다 이거. 막을만하다. 저 근데 우리 지하를 안 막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? 막아 막아 막아. 가자. 나이스 킬. 좋아. 막아보자. 충분히 막을만해. 여기 지금 무기 괜찮거든요? 지하 어떻게 좀 막아야 될 것 같은데? 야, 이거 뚫리는 거 아니지? 얘들아. 이거 뚫리면 안 된다.
아, 나 암토치밖에 딱히 비빌 게 없는데 여러분들. 야, 한 번 더 돌릴게 이거. 괜찮아. 그래도 대패 있다. 대패로 밀어. 어, 대패로 밀면 되잖아. 괜찮아. 야, 근데 여기 문제가 좀비 올 것 같은데 이쪽으로. 막을만 하다. 막아보자. 막아보자. 가보자. 확살. 나이스 킬. 아, 좋아. 뭐야, 대패 미쳤다. 대패 이거 아이고. 정신없어. 아야, 들어가, 들어가. 야, 들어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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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밑으로 들어가. 밑으로 들어가. 어. 어차피 뚫리게 돼 있어.
안 기모지?
야야, 뭐야, 바로 뚫렸어? 이번에도 여기 초반에 좀비 없으면 충분히 막을만하다. 얘들아, 가보자. 뭔가 좀비 있을 것 같아. 그치? 좀비 있을 것 같은데. 없어? 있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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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지. 잡아, 잡아. 나이스. 초반에 조져버려. 초반에 조져버려. 너가 길막했나? 길막하면 안 돼. 들어와, 들어와. 오케이. 야, 이거 충분히 막는다. 영혼까지 있다. 가자. 그렇지. 충분히 막는 거야. 왜 이렇게 뚫릴 것 같음?
안녕하세요.
야야야야, 뭐야 이거? 뭐야 이거? 아, 지하를 안 봤나 애들이? 아무도 안 봤어? 아니, 역할 분담을 제대로 해야지. 지하에서 그 위쪽만 보고 있으면 어떡해. 이거 어차피 지하에 좀비 있을 거거든. 원기옥 한번 모으고 들어갈게요 여러분들. 원기옥 가자. 원기옥. 야, 뭐야, 바로 뒤졌어. 이제 온다. 가자. 플라즈마건 좋거든요. 나이스. 많이 오면 더 먹을만해. 어, 더 들어와, 더 들어와. 나이스. 바로 죽여버리기. 데미지 미치다. 뭔데 이거. 어, 야야, 그냥 들어온대. 그냥 들어온대 얘들아. 막아야 돼. 왜 나만 쏘는 거 같지 지금? <laughs> 이거 확살 안 받나? 아, 이거 잘못했네. 확살 안 받나요 혹시? 좋아, 좋아. 얘들아, 얘들아, 야야, 이거 뚫리겠다. 뭐야 이거. 나이스 킬. 너무 좋아. 너무 달아. 개달아. 야, 여기도 뚫리겠다. 잘 막아야 돼. 아, 이거 충분히 막을만한데 지금 무기 보면은. 왜 이렇게 뚫릴 것 같지 근데? 아, 총알 없는데. 야야, 뚫렸다, 뚫렸다. 뭐야 이거. 막아. 거기만 막아봐 한번. 지하는 막을 수 있을 것 같거든. 뚫리는 거 아니지 이거?
가자. 할만하다. 페콤. 페콤 비벼. 아, 페콤 제대로 비볐어야 되는데. 까비 까비. 너무 좀 무리했다. 킬 먹으려고. 다시 한번 원격 모은다. 원격 모았다. 간다. 가자. 초반에 조져. 초반에 조져. 초반에. 아, 뭐야. 나 일억 뭐야. 일억 아닌데. 아, 이거 솔직히 한 삼 킬은 먹는 각이었는데. 개오바였죠? 오바도 이런 오바가 없는데. 여기 좀비 있는 거 아님? 맞지? 좀비 있네. 이게 램무로 돌리면 성수나 약간 이런 게 잘 뜨더라고, 여러분들. 어. 대가리, 대가리. 야, 근데 내가 너무 이거 지하로 다 애들 끌어 모았나? 아, 내가 너무 모은 것 같아. 이쪽으로. 적당히 모여야 되는데 다 모여가지고 큰일 났네. 그래도 막기는 막아야죠. 예. 감염이 안 돼도 어쩔 수 없지. 어. 여기 뭐 거의 지구방범대 수준이기 때문에. <laughs> 야, 들어와봐. 그냥 끌, 끌고 들어와. 나이스 킬. 여기 스폰 될 수도 있는데 문제가. 이게 초반에는 완전 좀비판이고 후반에는 인간이 이길 수밖에 없어. 이 state는 지하가 너무 사기라서. 얘들아 조져 그냥. 다구리 해. 다구리. 가는 거야. 그걸 왜 따였냐. 야, 이카로스 있을 수도 있다. 조심해라. 야, 이카로스 있을 수도 있어. 어, 나이스.